오늘도 시간과 장소와 마음을 구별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의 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마태복음 4장 1절에서 11절의 본문으로 광야에서 받은 유혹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담과 하와를 유혹하여 넘어뜨린 마귀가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예수님도 똑같이 넘어뜨리려고 유혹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아담과 하와처럼 당하시지 않고 단호하게 이 마귀의 시험을 무찌르십니다. 오늘날에도 마귀는 호시탐탐 성도들을 미혹하기 위해서 정말 최고의 전략가다운 모습으로 각 성도들의 가장 연약한 부분을 공격하면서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오늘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이 이 시험을 어떻게 이기셨는지 우리도 깨닫고 예수님처럼 이 사탄의 시험, 마귀의 시험을 넉넉히 승리하는 그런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을 통해 예수님은 마귀의 시험을 어떻게 이기셨는지 세 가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순종으로 이기셨습니다. 본문 1절 2절입니다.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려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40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오늘 말씀해 보니까 예수님은 성령께 이끌려서 광야로 나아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광야에서는 마귀의 시험을 받습니다. 40일 동안 금식을 했습니다. 여러분, 일주일 금식, 또 하루 금식만 해도 얼마나 배가 고픕니까? 40일 동안 굶주리신 예수님에게 마귀가 시험합니다. 돌이 떡이 되게 하라는 마귀의 속삭임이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성령이 예수님을 광야로 이끄셨다라는 점입니다. 예수님은 성령께 늘 순종하는 삶을 사셨습니다. 그곳이 어디든지 성령이 인도하는 대로 움직이셨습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라는 말씀이 있죠. 순종의 중요성을 오늘 본문은 가르쳐줍니다. 하나님의 명령이라면 은혜의 자리뿐만 아니라 시험의 자리에도 나아가야 합니다. 오늘 예수님이 마귀의 시험을 받으셨던 것처럼 말이죠. 광야에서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광야로 가기 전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힘든 자리, 어려운 자리 가기 전에 주님께서 우리를 그 자리로 부르실 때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시험 받았을 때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시험 받기 전에 순종하라고 오늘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먼저 순종할 때 이미 세상에 대해서 이긴 것이나 다름이 없기 때문이죠. 또 연하여서 본문 말씀을 보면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 돌들을 말해서 떡이 되게 해보라고 예수님이 시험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사람의 생명이 떡에 있는 것이 아니라 신명기 8장 3절의 말씀을 인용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있음을 선포하면서 이 마귀의 시험을 이겨냅니다. 마귀의 시험을 이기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흔들림 없는 삶을 살아갈 때 오늘 본문이 주는 또 하나의 교훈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이겨야 한다라는 것이죠. 말씀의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이 무엇인지를 예수님은 보여주셨습니다. 모든 시험은 말씀으로 이기셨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늘 읽어야 합니다. 날마다 읽어야 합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고 내 길의 빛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승리하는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에 대한 신뢰로 이 시험을 이기셨습니다. 본문 6절 7절입니다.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마귀는 두 번째 시험으로 예수님을 성전 꼭대기에 데리고 올라갑니다. 거기서 뛰어내리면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서 받아주실 것이다 라고 유혹하십니다. 시편 말씀까지 인용해 가면서 마귀를 시험합니다. 마귀는 하나님의 보호하심 약속된 시편 말씀을 인용합니다. 시편 91편 11절 12절의 말씀을 인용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아들이면 하나님이 도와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신앙 안에서 일어나는 대단한 치밀한 시험입니다. 아들됨은 은혜이지 명예가 아닙니다. 은혜를 명예와 자격으로 생각하는 순간 위험해진다라는 것을 기억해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과 나의 자리를 바꾸지 마시고 하나님은 하나님 자리에 있을 수 있도록 늘 하나님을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기도하고 내가 헌신하면 하나님의 은혜가 따라올 거라고 생각하는 것은 큰 착각입니다. 엘리 제사장의 이야기를 생각해 보십시오. 두 아들이 법궤만 들어오면 전쟁에 이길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법궤가 신이 된 것이죠. 하지만 그 결과는 참혹했습니다. 이러한 유혹에 빠지지 않으려면 내가 이미 하나님의 자녀라는 신뢰가 있어야 합니다. 증명하지 않아도 보여주지 않아도 이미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으로 말씀으로 이 사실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니 시험에 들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두 번째 교훈을 통해서 예수님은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말씀으로 또 인용하셨죠. 신명기 6장 16절이었습니다. 그러면서 마귀를 꾸짖습니다. 마귀는 우리의 연약한 틈을 공격하여 하나님과 멀어지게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과의 관계는 그 무엇으로도 끊을 수 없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매 순간 우리를 보호하고 계십니다. 이 사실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믿음의 삶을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섬김의 대상을 분명히 함으로 이기셨습니다. 9절 10절의 말씀입니다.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리라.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마지막으로 마귀는 세상의 모든 나라와 영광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자신에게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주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은 신명기 1장 31절의 말씀으로 이 말씀을 또 해석하시죠. 이 모든 것을 주리라는 표현은 하나님만이 사용하실 수 있는 약속의 표현이었습니다. 근데 마귀는 마치 자기가 하나님인 것처럼 예수님을 속입니다. 마귀를 섬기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우리가 당하는 모든 시험은 결국 누구를 섬길까에 귀결이 됩니다. 하나님을 섬길 것인가? 세상을 섬길 것인가? 어찌 보면 시험은 이지선다형 질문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인생의 모든 시험은 섬김의 대상을 분명히 할 때 이길 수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섬기겠다는 분명한 대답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만을 섬기겠다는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있을 때 마귀는 우리를 이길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만을 경외하고 하나님만을 섬기겠다는 분명한 기준이 이 시험을 이기는 비밀입니다. 예수님은 사탄아 물러가라. 주 너희 하나님을 경배하고 오직 그분만을 섬겨라. 신명기 6장 13절의 말씀으로 이 마귀의 유혹을 물리치셨습니다. 시험에 실패한 마귀는 물러갔고 예수님은 천사들의 시중을 받으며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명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세 가지의 포인트를 살펴봅니다. 예수님은 주님의 말씀으로 또 하나님의 보호하심에 대한 확신으로 하나님만 섬기는 믿음으로 마귀의 시험을 이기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까지 시험한 마귀는 오늘날 우리의 믿음도 동일하게 시험합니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말씀으로 하나님의 보호하심에 대한 확신으로 하나님만을 섬기겠다는 믿음으로 이 마귀의 시험을 넉넉히 이겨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만 바라보며 주님이 주시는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소망교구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시간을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시험을 이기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순종과 신뢰와 섬김으로 우리에게 처해진 마귀의 시험을 이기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또 교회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아까 우리 이성 집사님 기도해 주신 대로 우리 큰숲 가꾸기 국외 사역이 계속 진행되는 가운데 있습니다. 또 이번 주 토요일부터는 제2누리 여름 행사도 시작이 됩니다. 여름 사역을 위해서도 계속 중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주여 믿습니다 하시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시험을 이겨내는 믿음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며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며 주의 말씀을 의지하여 마귀가 우리에게 주는 시험 가운데 무너지지 아니하도록, 좌절하지 아니하도록 그 시험을 이겨낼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주님 안에서 참된 평안과 위로와 안식의 복을 누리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건축각국이 국외 선교가 계속 진행되는 가운데 있습니다. 베트남 땅과 몽골 땅에 주의 복음의 씨앗을 심고 있사오니 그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청년연합집회와 로캄교회 봉헌예배에 설교하시는 담임 목사님 영육간의 강건함의 은혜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번 주 토요일 키즈누리 여름성경학교를 시작으로 제이누리 여름행사가 시작됩니다. 우리의 시간 시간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사 어린아이로부터 청소년들 이르기까지 모든 영혼들 예수 믿고 구원받는 믿음의 생활로 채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국내 쿤스각국이도 기도로 준비하는 가운데 있사오니 섬기게 될 교회 교회마다 영적인 부흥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렇게 역사하여 줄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와 같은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